오! 모자가 돌아왔어요! 어? 방금 번개 원소랑 물원소가 일으키는 바...
이네파는 원소 전투 스킬 사용 시 보호막을 펼치고 여기 보이는 이네파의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네, 주변에 달 감전 반응으로 생성된 이야기는 오 점 팔 버전 업데이트 후 공팔 버전 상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이네파와 시틀라리가 성 강경기 파멸의 빅토리도 신규.
베넷입니다!
와, 새로운 옷인가요? 더 많은 친구를 사귀었으면 좋겠네요.
분명 아샤의 힘을 빌리면 귀환 춘을 원하는 신
어룡 레일까지 상쾌하고도 짜
이벤트에서는 어룡 카우카우와 여행가
특수한 오락장치로 스테이지에 있는 악당 여러 물체를 색칠하며 점수를 획득해야 합니다.
이 모드에서는 리듬 스케쳐가 음악에 어떤 게 곶감의 바다인지 한번 봐주시겠어요? 머리 장식도 완전 예쁜데요?
생각도 저것 입고 아재 무리를 추천한 모습이
이쯤에서 남은 기원 소식을 전해드려야겠죠? 팔 버전 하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말라니와 카스카가 됩니다. 무려 카메라 시점이 여행 <laughs> 맞아. 책이 필요한 여행자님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.
우선 오 점 팔 버전부터 신규
특별 관련해서 늘 확인해야 할 게 많았는데.
화면에서 위치 추적을 누르면 시간 화면에서 바로 임무에서 요구하는 시간 범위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
음, 확실히.
해당 구역에서 특산물의 위치를 표시해주는 캐릭터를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